오늘은 상실과 되찾음이라는 주제를 걸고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오늘날 시대를 잊어버리고 사는 시대, 이렇게 많이 정의를 합니다. 특별히 인간이 살아가는데 의미를 잃어버리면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데도 하나님을 잃어버리면 다 잃어버린 겁니다. 어떤 분은 돈을 잃어버리면 많이 잃어버리는 것이다. 명예를 잃어버리면 더 많이 잃어버리는 것이다. 건강을 잃어버리면 몽땅 잃어버리는 것이다. 하나님을 잃어버리면 전부를 잃어버리는 것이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참으로 우리는 많은 것을 상실하고 있습니다. 버려야 할 건 버리지를 못하고 오히려 상실한 것을 되찾으려고 하지 않는 시대에 살고 있으므로 많은 결단적인, 극단적인 자살에 이르기도 하고 삶을 포기하기도 하고 그리고 미래 비전과 꿈이 없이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도로 다 찾아야 되는 것입니다. 인생의 의미를 찾아야 합니다. 신앙의 진실을 찾아야 합니다. 잃어버리고 살던 그리스도를 도로 찾아서 내가 그리스도 삶의 중심으로 살아가도록 그렇게 회복되고 또 도로 찾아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잃어버리는 것에 대해서 아주 귀한 말씀을 여러 번 주셨습니다. 이런 동전에 대한 비유, 이런 양에 대한 비유, 이런 아들에 대한 비유를 통해서 잃어버려서는 안 되고 또 하나님은 잃어버린 것을 찾고 다니시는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어버리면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 될 사람, 젊은 청년뿐만 아니라 한국에도 많은 영혼들을 잃어버려도 무관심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찾은즉 어깨에 메고 와서 주인과 함께 기뻐하지 않겠느냐. 많은 영혼을 도로 찾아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면 기뻐서 온 성도, 우리 하나님 나라 백성들, 하나님 나라에서는 기뻐하게 될 것입니다. 돈도 잊어버리면 찾는다고 했습니다. 등불을 켜고 찾지 않겠느냐 했습니다. 드라크마는 내 돈의 기본 단위입니다. 우리가 잃어버린 돈을 찾아도 기뻐하는 것처럼 우리가 상실하고 있는 삶의 의미와 진실과 믿음과 그리고 희망을 도로 찾으면 우리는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삶으로 전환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아들에 대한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두 아들이 있는데 하나는 집에 있고 하나는 탕자가 되어서 멀리 떠났습니다. 아버지 품을. 그러나 어느 날 그가 깨닫고 내 아버지 집에는 풍요한 것이 얼마나 많은고 하고 도로 돌아왔습니다. 아버지는 기뻐하기를 이 아들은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죽은 자를 다시 찾았고 잃어버린 것을 도로 찾았다 하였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많은 걸 상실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자신을 상실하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자기를 잊어버리고 사는 것입니다. 내가 누구며 내 정체성이 뭔지를 잃고 나면은 아무 인생의 의미가 없고 신앙생활에도 큰 진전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자신을 도로 찾아야 합니다. 불의와 악은 버려버리고 옛사람은 벗어버리고 우리의 진실한 자기를, 하나님의 형상을, 하나님이 원하는 뜻을 우리는 도로 찾아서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양을 찾는 목자같이, 이런 드라크마를 찾는 주인처럼, 이런 아들을 찾는 아버지처럼 우리를 찾고 있는 것입니다. 한국 교회 사랑하는 성도들, 모든 인간은 잃어버린 것을 바로 알고 찾아야 되는 것입니다. 삼손이 머리가 잘렸다가 삼손의 머리가 회복되고 도로 찾을 때 새 힘을 얻은 것 같이 힘도 사명도 능력도 그리고 비전도 상실해버린 이 시대에 우리는 무엇을 도로 찾고 무엇을 도로 회복하고 그리고 내가 다시 나아가야 할 길이 뭔지를 바로 밝혀주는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상실한 시대 도로 찾아서 회복될 뿐만 아니라 더 큰 비전을 가지고 꿈을 가지고 나가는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기원합니다.